Activision presents a smashing blast from the past. Developed by Vicarious Visions.
어허,
It's Crash Bandicoot!
크래시 밴디쿳. 네, 이번에 플레이스테이션 1으로 나왔던 게 트릴로지 형식으로 다시 발매됐죠. 이번에 한번 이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크래시 밴디쿳 인세인 트릴로지 시작! 아, 예전에 플스 1 때 엄청 많이 했었는데 어떨까요? 재밌을까요? 그래픽이 라쳇 앤 클랭크처럼 <clears throat> 좀 더 좀 화려했으면 좋았을 텐데 일단 테스트로 한번 돌려봤기 때문에 다시 처음부터 플레이를 해볼게요.
It's Crash Bandicoot! It's
One부터 즐겨야죠. One. 이건 뭐야? 라이센스? 라이센스 같은 건 필요 없고. 자, 시작! 이게 뭐야? 아, 세브해. 덮어쓰기란 얘기죠? 로딩이 좀 있네.
But, Dr.
오, 오프닝.
Cortex, we haven't determined the cause of past failures. <laughs>
Moron! This Bandicoot will be my general.
뭐야? 원래 자막은 없는 건가요?
Cortex Commandos to world domination! This time, I shall reign triumphant.
뭐 자막이 있어도 그닥 의미는 없지만,
We are closer than ever before.
이게 너티독에서 발매가 됐으면은 한글화가 됐을 텐데
Quickly, into the vortex!
Dr. Cortex, the vortex is not ready.
액티비전으로 넘어가고 나서 한글화가 아닌 게 좀 아쉬워요.
We have no idea what it could do.
뭐 한글이 그다지 뭐 필요 있는 게임은 아니라고 생각하지만 그래도 한 글자라도 한글이 나오는 게 좋죠.
Failure again.
밴디쿠.
Capture him!
Uh-oh.
이렇게 시작되는구나.
Prepare the female Bandicoot.
여기도 여자를 구해야 되는구나. 아무것도 기억이 안 나요. 플레이스테이션 1 때가 20대였나?
이게 나름 또 난이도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나름 그래픽이 좀 깔끔해졌네요. 보자. 보너스 하나 먹고. 뭐 버튼 따로 없나? 아, 그러고 보니까 잠깐만, 더블 점프는 없구나. 원래 길게 그냥 누르는 거였구나. 달리기 같은 거 없겠죠? 뭐야, 잠깐. 뭐야? 아, 또 이 게임에서도 공간 감각을 찾게 되네. 헤이! 우와, 잠깐. 아, 왜 이래? 이러면 안 되지. 초반부터. 뭐 시작하자마자 몇 번을 죽는 거예요? 잠깐만. 아, 이게 잠깐만. 이걸 누르면 더 이렇게 좀 하지 않나? 이건 또 뭐야? 요거 박아야지. 띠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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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용. 오케이. 호이! 호이! 아, 더블 점프 같은 게 있는 것 같아갖고 더블 점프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가자, 가자, 가자. 아, 요즘 게임들은 그 달리기하고 더블 점프 그런 게 있잖아요. 자꾸 거기에 익숙해갖고 지금 일단 먹고. 이건 뭐였지? 체크포인트. 어우야. 무적이다, 무적. 딴딴딴 따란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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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예, 마리오 같은 그런 거죠? 나이스. 일로 가자, 일로. 뚠뚠딴 뚠뚠. 아, 네, 흥분하면 그래. 흥분하면 안 된다니까. 잘 죽어. 아직 적응이 안 됐나봐요. 옛날 감각이 또 돌아오려면. 아, 옛날에는 이런 거 쉽게 쉽게 했는데. 흐! 일단 먹고 오른쪽으로 살살 가자. 아, 아직까지 거리감이 없어갖고. 또 아름답게 먹어야죠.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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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올커니. 아, 죽지 않았어. 일로도 한번 가볼까요? 뭐 있나? 그래, 그래. 돌아가서 먹어야지. 거북이. 뭐 점프하라 그런 건 아니겠지? 아니구나. 다시 돌아가.
아, 이거를 지금 적응을 해야 돼. 점프 이거. 거리감. 허이! 그렇지. 오, nice! 다이아몬드. 클리어한 건가? 일단. 뭐야. 다이아몬드 막 뱉어버리네. 빠라바. 몸풀기였죠? 움파 아일랜드? 움파? 움파? 아, 크래시 밴디쿳 이게 그래픽 좋게 신작이 나왔어야 되는데. 오, 하나도 기억이 안 나네. 원래 이랬나? 이건 뭐야? 여기는 아, 세이브를 할 수 있구나. 여기 화면에서 세이브. 어허. 세이브. 아니, back해. 어차피. 이건 뭘까요? 아, 난이도를 설정하는 건가? 넘어가. 두 번째 스테이지. 정글 롤러. 이게 세 가지 게임이죠. 1, 2, 1, 2, 3가 합본이니까 그것도 좀 길이가 될 것 같아요. 아이고! 에헤, 이걸 먹었어야 되는데. 이건 뭐야? TNT다. 헐! 근데 감 잡으면 끝나는 거야. 다 이겼어. 홀로! 뭐야? 홀로롤로! 홀로로! 홀로로! 이거 쟤 어떻게 해야 돼? 죽일 수 있나? 홀로로! 밟아 깨뜨릴 수 있구나. 홀로로! 여자! 깔리면 죽겠죠? 또 슈퍼모드. 가자, 가자. 달려! 달려, 달려! 얼굴이. 아유, 좋다. 제가 보고 이제. 뭐야, 뭐 없네? 뚠뚠뚠뚠뚠뚠뚠뚠뚠뚠뚠뚠뚠뚠. 경쾌하네요, 음악이. 아이씨. 어여여, 그냥 막 대면 안 되네? 죽을 뻔했어. TNT다. 이걸 어떻게 쫙 깨는 방법 없을까? Oh my god.
아, 살짝만 돼도 죽네요. 이건 어떻게 해야 돼? 오, 야, 씨, 무섭다. Nice. Nice. 스피드 있게. 어, 여자다. 올라가, 올라가. 숨은 스테이지인가? 아하. 어, 이거 떨어지면 죽겠지? 뭐야? 이게 다야? 아, 처음에는 맛배기구나. 자, 6마리. 스피드 있게. 홀롤! 홀! 홀짜! 아유. 호! 어! 아! 아, 나 낚였어. 자, 다시. 안 돼, 이러지 마. 이러지 말라고. 먹고. 빠지면 안 된다, 또. 낚인다. 그렇지! 슉! 그렇지. 어? 아, 이거 다 보면 3개 놓쳤네, 3개. 에헤이, 다 먹었어야 되네. 3개를 놓쳤어요. 원래 이렇게 선택하는 거였나? 슈퍼마리오처럼? 아, 그런가 보네. 가자. 그레이트 게이트. 예전에 크래시 밴디쿳 레이싱인가? 카트라이더? 아니, 카트라이더 마리오 카트 같은 그런 것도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플스1 때는. 올라가. 그것도 재밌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쪼잉 쪼잉. 이거 건들 수 있어? 아, 누르고 있으면, 아, 높이 뛴다. Higher. 쪼잉 쪼잉. 호저가 호저가 쪼잉. 뭐야 뭐야 뭐야. 뭐지 이거? 어, 짜부되면 죽을 것 같은데 느낌이? 어, 짜부되면 안 되겠다. 원숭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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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숭이. 일단 이거 먹고. 어! 아, 야, 먹을 수 있네요.
휘! 뭔데 이거? 아, 돌돌이 해야 되는구나. 쪼잉. 어! 한 방에 하자, 한 방에. 쪼잉 쪼잉 쪼잉. 에헤이. <laughs> 죽은 거. 아, 왜 이렇게 못해? 아, 게임 왜 이렇게 못하는 거야? 쪼잉 쪼잉 쪼잉. 그렇지, 체크포인트. 헐! 원숭이! 원숭이! 헐! 아, 저거 잠깐만. 다시 갔다 오면 있을란가요? 없겠지? 에헤이. 헐! 아이, 안 되네. 오, 무서워. 빨리 빨리. 헐! 이거 뭐야? 아유, 아재. 야, 야. 헐! 헐! 그렇지. 뭐, 왜 이렇게 못 가? 원숭이. 원숭이! 헐! 오, 와, 와. 죽을 뻔했어. 쪼잉, 쫑. 나이스. 아, 이렇게 공격해야 되는구나. 잠깐만, 미끄러지고 있어. 미끄러지고 있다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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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한 템포 쉬고. 나이스. 먹고, 여자친구 얼굴 한번 보러 갈게요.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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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TNT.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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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아닌가? 느낌표는 뭐야? 깨부수고. 뿅. 아이고! 아, 나 한순간의 실수로. 뭐야, 다시 가면 안 돼? 다시 가자. 자, 실수 없이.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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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뭘까? 저 느낌표 먹는 거였나, 원래? 이거 다 깨야 되겠죠? 뿅, 뿅, 뿅. 아, 이 십자키로 해야 되나? 이거 아날로그로 하니까 힘 조절이 좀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핑계긴 한데 보너스는 많이 주네. 9마리. 좋아, 좋아, 좋아. 헐! 아, 결국엔 다 못 먹었네. 저 뭐지? 저 뒤는? 아이고, 9개를 놓쳤어. 다음번에 도전할게.
자, 다음 스테이지. 반대 방향이다. 돌 굴러오는 거 아니야? 안 돼. 이거 거기 언차티드 4에서 다시 했던 그 판 아니야. 아이고. 안 돼. 안 돼. 아니, 일단 먹고. 헐야! 홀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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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오! 야야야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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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야야야. 깔리겠다. 오, 다행이다. 오, 죽을 뻔했네. Nice. Checkpoint 왔어요. 한 방에 갑시다. 한 방에. 자, 거리감을 딱 느껴서. 거리감. 그렇지. 아, 놓쳤어. 놓쳤어. 아. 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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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호! 홀! 홀! 얄랄! 홀랄랄라! Nice shot! 오우, 야. 다이아몬드 먹었어요. 근데 저거 몇 개 놓쳤는데? 아, 여기는 놓쳐도 되나봐요. 빠라밤 이러네. 빠라밤. 짜잘한 로딩등이 마음에 안 드네. 자자자. Upstream? 뭐지? 짜자잔. 여기도 아, 일단 먹고 친구. 여기 뭐야? 홀. 거니 여자친구 먹고. 뭐야? 뭐에 닿았지? 물고기에 닿았나?
자, 그래도 이거 아이들 시켜주면 잘할 것 같아요. 조카나. 뭐야, 물고기. Checkpoint. 벌써 checkpoint야? 물고기. 헐! Nice. TNT다. 어! 시가차 공격! 안돼! 아우, 야. 어! 아, 아날로그로. 자, 플스 1 때도 아날로그로 했던 것 같은데. 안돼! Nice. Nice. 적절하게. 아, 나이 저거. 물고기 저거. 아, 또 빨리 움직이네, 여기. 잽싸게. 잽싸게. Nice. 어? 어디에서 하나를 못 먹었죠? 아, 하나를 못 먹었네. 그냥 가. 오, 빨라. 지금이야, 지금. 지금이지! 지금이라고! 아이, 못 먹었네. 아이고, 이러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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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난리가 났네. 이거 뭐, 이렇게 많이 못 먹었다고? 말도 안 돼. 이건 아닌 것 같은데, 이렇게 많이 못 먹은 건? 일단, 진행하는데 목적이 있으니까. 그래도 너무 많이 못 먹었는데? 상자에 맞아갖고 쓰러지겠다, 쓰러져. 두 갈래 길로 빠지네? 파푸, 파푸! 왕인가봐요, 왕. 세이브가 필요하진 않겠죠? auto save 아닌가? 첫 번째 보스인 것 같아요. 오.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돼? 어? 어? 아, 이게, 아, 밟아야 되는구나. 밟아주세요. 밟아주세요. 어? 한 방에 사요나라네? 아, 너무 안일하게 봤나봐요. 헐! 헐! 어? 이때는 안 되나 봐. 헐! 어? 잠시만요. 아, 갑자기 콧물 날라 그러지?
어? 아, 왜 이렇게 못해? 언제 공격하는 거지? 지금 언제 때리는 거야? 언제 때리는 거지? 아, 지금 돌 때, 아, 돌 때 엉덩이를 때려야 되나 봐요, 엉덩이. 엉덩이, 엉덩이, 엉덩이. 어? 엉덩이. 엉덩이라니. 엉덩이. 아, 한쪽으로밖에 안 도는구나. 엉덩이, 엉덩이, 엉덩이. 나이스. 어? 이 캐주얼한 게임 같아도.